나는 해마다 달력을 넘길 때마다 구월과 시월 사이에 쑥 들어가 앉아있는 추석이라는 글자를 먼저 본다. 날짜를 보는 순간 손끝이 먼저 굳는다. 그날이 오기까지 나는 장바구니처럼 계획을 채워넣고 마음은 빈 그릇처럼 쨍하게 마른다. 올해도 예외는 없었다. 시어머니는 삼 주 전부터 전화를 걸어오셨다. 기계음처럼 일정한 박자, 쉬어갈 틈이 없는 말줄기.
얘야, 올해도 사람 많이 오니까 미리 음식이랑 전 재료랑 다 체크해둬. 송편은 작년처럼 작게 빚어야 하고, 잊지 말고.
네, 어머니. 그 짧은 대답을 누르며 끊는 순간 내 휴대폰 배경화면이 잠깐 반짝인다. 엄마가 보낸 카톡 미리 보기. 추석 전날에 너네 올 수 있니? 나 혼자서 뒤는 알림창에 가려져 있다. 그 뒤를 읽지 못해도 나는 내용을 안다. 엄마는 늘 뒤에 무언가를 덧붙인다. 괜찮아, 바쁘면 다음에 보자 같은 체념. 나는 괜찮아라는 어른스러운 거짓말. 너만 괜찮다면이라는 미련. 엄마의 말끝에는 늘 빈칸이 있고 나는 그 빈칸을 미루다 결국 채우지 못한다. 시장에 장 보러 가는 날 나는 메모장을 켠다. 고사리 두 단, 도라지 한 봉, 애호박 네 개, 동태 두 마리, 대추 반곶감, 배 세 개, 사과 다섯, 배추김치용 절임 배추 예약 확인. 그리고 송편용 쌀가루. 시어머니가 적어주신 목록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서도 나만의 목록을 마지막 줄에 조그맣게 덧붙인다. 엄마 좋아하는 유자차. 올해는 꼭 작은 병 하나라도 들고 가리라 마음먹는다. 작은 병이니 눈치채지 못하실 거라 생각한다. 어쩌면 들키더라도 이건 엄마 선물이에요 라고 웃으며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른다. 내 다짐은 늘 사소하고 그래서 더 간절하다. 남편은 주말마다 야구를 보면서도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라고 말한다. 말을 해도 되는 것인지, 내가 원하는 것을 소리내어 말해도 되는 것인지 나는 아직 모른다. 결혼한 지 육 년, 추석은 그 사이 단 한 번도 친정에서 보내지 못했다. 처음 해에는 신혼이니 처음은 시댁에, 둘째 해에는 형님 내가 오신다고 해서, 셋째 해에는 시어머니가 몸살, 넷째 해에는 큰어머니 제사와 겹쳐서, 다섯째 해에는 아이가 어려서 멀리 가면 안 된다며, 그리고 올해는, 올해는 뭐였더라. 나는 이유들의 목록을 외우지 못한다. 대신 엄마의 말들을 외운다.
나는 괜찮아. 다음에 보자. 명절 지나고 와도 돼. 너 피곤할 텐데 몸 조심하고.
그 말들은 부드럽고 따뜻해서 오히려 내 등을 타고 흐르는 죄책감에 더 잘 섞여든다. 시어머니 댁에 도착하는 날 아침, 나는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난다. 부엌 불을 켜면 기름 냄새가 아니라 물 끓는 소리부터 울려야 마음이 덜 무겁다.
주전자에서 일렁이는 김이 마치 나를 대신해 한숨을 쉬는 것 같다. 아이 도시락을 간단히 싸고 남편에게 준비물을 챙기라고 말한다. 남편은 늘 친절하게
응, 알았어.
라고 말하지만 그의 알았어와 나의 알았어는 다른 모양으로 하루를 통과한다. 그는 차키를 찾고 나는 고무장갑을 찾는다. 그는 내비게이션을 켜고 나는 시간표를 켠다. 언제 절임 배추를 헹굴지, 언제 전을 부쳐 식혀야 기름기가 적절히 빠질지, 언제 장을 봐야 물건들이 싱싱한지, 언제 아이 낮잠을 재워야 전 굽는 시간과 겹치지 않는지. 내 머릿속엔 늘 동그란 시계들이 몇 개씩 겹쳐 돌아간다. 차에 타고 출발한 뒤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끊는다. 그리고는 잠시 고민에 빠진다. 괜히 마음을 흔들지 말자. 속에서 끓어오르는 것이 있다. 서늘함. 이미 답하지 못할 질문들을 한가득 들고 나는 시댁이 가까워질수록 말수가 줄어든다. 남편이 눈치를 보며 묻는다.
이번에도 바로 가는 거지?
나는 입술을 달싹이다 말고 고개만 끄덕인다. 응. 시어머니 댁 대문을 들어서면 마치 다른 계절이 있다. 복도는 늘 깔끔하고 흰빛이며 주방은 유리처럼 반짝인다. 어머니는 앞치마를 메고 기다리신다. 반가움과 긴장이 같은 온도로 섞여 있다.
왔니? 얼른 손 씻고 이거부터 썰자.
나는 손 씻는 동안 거울을 힐끗 본다. 거울 속에 나는 언제나 조금 더 작다. 어머니의 주방은 동선이 정확하다. 칼은 이 자리에, 도마는 저 자리에, 소금과 설탕은 같은 병이지만 모양이 다르다. 어머니는 늘 그 병을 눈을 감고도 구분한다. 나는 아직 가끔씩 헷갈린다. 헷갈릴까봐 더 조심하고, 조심하다가 늦어지고, 늦어져서 더 미안해진다. 오전에는 전 굽는 시간으로 보내고, 점심의 준비는 탕으로 넘어가고, 오후에 묻혀진 나물을 식히는 시간으로 넘어갈 즈음 엄마에게서 전화가 온다. 화면 위로 엄마라는 두 글자가 떨린다. 나는 장갑을 벗었다 끼웠다 하다가 조용히 베란다 쪽으로 나가 전화를 받는다. 어, 엄마.
바쁘지? 밥은 먹었니?
나는 웃는다. 응, 엄마는?
나도 먹었지. 그냥 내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 한번 해본 거야.
나는 그 말에 대고 무슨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몰라 잠깐 말이 멈춘다. 베란다 유리창 너머로 어머니의 부엌이 흐릿하게 보인다. 칼이 도마를 치는 리듬, 후라이팬에서 치익 소리가 난다. 나는 엄마에게 이번에는 아마 늦을 것 같아라고 말한다. 엄마는
그래, 알았다. 나는 괜찮으니까 걱정 말고 라고 말한다.
그 말 안에는 역시나와 괜찮다와 보고 싶다가 담겨있다. 나는 그릇처럼 그 말을 받아 손에 쥐고 죄책감처럼 뜨거워진 손바닥을 주머니에 넣는다. 문이 살짝 열리며 시어머니가 베란다로 내다보신다.
얘야, 나물은 무쳤니?
나는 급히 끊는다. 네, 어머니. 지금 들어가요. 부엌으로 돌아와 나물을 무치려고 양념을 잡는데 맛이 싱겁다. 소금을 더 넣을까 하다가 어머니가 뒤에서 말씀하신다.
그렇게 넣으면 짜지. 손맛은 아끼는 데서 나오는 거야.
나는 소금병을 내려놓는다. 손맛은 아끼는 데서 나온다. 어머니의 말은 늘 자음과 모음이 식칼처럼 정확하다. 맞는 말이다. 그런데 내가 아끼고 있는 건 소금이 아니라 내 마음인데 그 마음은 왜 더 짜지는 걸까? 아끼면 아낄수록 내 마음의 뒷맛은 더 쓰다. 저녁을 앞두고 친척들이 하나둘 도착한다. 시누이, 작은 며느리, 도련님, 사촌들. 웃음이 집안에 두껍게 깔린다. 나는 잔을 채우고 반찬을 바꾸고 흘린 국물을 닦는다. 누구도 내 얼굴을 오래 보지 않고 누구도 내 빈자리를 묻지 않는다. 나는 이 집에 분명히 있는데 있을수록 더 보이지 않는 사람이 된다. 명절에는 이런 투명한 사람들이 많다. 웃음소리 사이사이로 나는 자꾸만 엄마의 집을 떠올린다. 오래된 냄비가 뚜껑을 덜컹이며 끓던 소리, 창문 틈으로 들어오던 바람의 냄새, 엄마의 발걸음이 나무마루에 내던 말 없는 위로. 나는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사소하고 사치스러웠는지 결혼을 하고서야 안다. 밤이 깊어지면 설거지가 산처럼 쌓인다. 큰 접시, 작은 그릇, 젓가락, 국자. 뜨거운 물에 손이 불어간다. 어머니는 옆에서 행주를 삼고 나는 그릇을 말린다. 어머니가 문득 묻는다.
내일 차례상 너도 순서 외웠지?
네, 어머니. 과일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그래, 잊지 말고. 친정은 내일 갈 수 있니?
어머니의 목소리는 조심스럽다. 아니, 조심스러운 척한다. 나는 잠깐만 고개를 든다. 어머니의 눈빛은 부드럽지만 단단하다. 내가 알아서 하되 이 집은 내가 있어야 돌아간다라는 말이 그 눈빛에 깃들어 있다. 나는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말한다. 그 말은 고백이 아니라 보고처럼 건조하다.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마치 이미 정해진 수순처럼. 내 선택은 사실 선택이 아니라 이미 지정석이 붙은 자리다. 나는 그 자리에 잘 앉는 사람이 되고 그 자리에 늦지 않게 가는 사람이 된다. 그 자리에 앉아있는 동안 내 마음은 늘 다른 자리를 생각한다. 엄마의 식탁, 엄마의 방, 엄마의 손. 밤 열한 시가 넘어 모두가 흩어지고 아이도 잠들고 남편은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기 시작한다. 나는 몰래 방 문을 닫고 엄마에게 다시 전화를 건다. 다섯 번의 신호음이 가고 통화가 연결된다.
엄마, 아직 안 잤네?
응, 너 올 줄 알았지.
엄마는 웃는다.
아니, 전화 올 줄 알았지.
그 말에 나는 숨이 막힌다. 엄마는 언제나 선을 지킨다. 내 마음의 문턱을 넘어오는 법이 없다. 나는 그 선을 믿고 버틴다. 엄마, 미안해. 나는 명절마다 그 말을 한다. 너무 자주 해서 그 말은 이젠 비는 듯이 가볍다. 엄마는
왜 미안해? 너는 너 자리에서 잘하고 있잖아. 라고 한다.
자리, 모두가 내 자리를 말한다. 그런데 그 자리는 늘 내가 선택하지 않은 자리다. 나는 그 자리에 나를 꾸겨 넣는다. 엄마, 근데 내일 새벽에 잠깐 들르면 안 될까? 나는 용기를 낸다. 새벽 다섯 시쯤 차를 몰고 한 시간. 차례 준비 전까지 돌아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어머니에게 들키지 않게, 아무도 모르게. 엄마는 잠시 침묵한다. 그 침묵은 허락의 침묵이 아니라 걱정의 침묵이다.
오면 좋은데. 근데 너 괜찮겠니? 거리가 너무 멀어서 힘들 텐데.
괜찮다. 괜찮지 않다. 나는 그 사이에 선다. 전화를 끊고 누워도 잠이 오지 않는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다. 명절마다 늙어가는 것은 어머니들뿐이 아니다. 며느리들도 늙어간다. 말하지 못한 말들이 주름처럼 쌓여간다. 눈가에, 입가에, 심지어 마음의 주름살에도. 새벽 네 시 반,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뜬다. 부엌 불을 켠다. 쌀을 씻어 밥솥에 앉히고 탕을 한번 끓여 불을 꺼둔다. 어머니가 일어나시기 전에 나는 조용히 외투를 걸친다. 남편에게 톡을 보낸다. 엄마한테 잠깐 다녀올게. 새벽이라 차 안 막힐 거야. 여섯 시 반 전엔 돌아올게. 전송 버튼을 누르는 손끝이 떨린다. 방문을 나서는데 등 뒤에서 인기척. 어머니가 나와 계신다. 나는 움찔한다.
얘야, 어디 가니?
나는 거짓말을 해야 할지 진실을 말해야 할지 한순간에 저울질한다. 거짓말은 가벼우나 오래가지 않는다. 진실은 무겁지만 어쩌면 그 무게가 내게 필요할지 모른다. 어머니, 엄마 집에 잠깐 다녀오고 싶어요. 새벽이라 뵙고 바로 돌아올게요. 어머니의 얼굴이 굳는다. 순간에 정적이 무겁게 깔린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잖니?
알아요. 그래서 새벽에 다녀오려고요. 상 차리기 전까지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 엄마 얼굴만 뵙고 올게요.
상 차리는 게 문제가 아니지. 명절은 마음을 모으는 날이야. 내 마음은 어디에 가 있니?
그 질문은 정확해서 아팠다. 내 마음은 어디에 가 있을까? 나는 나의 마음을 숨겨놓고 살았다. 어머니의 눈을 보며 나는 끝내 한 발 뒤로 물러난다. 죄송해요. 그럼 그냥 전화만 할게요. 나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다시 방으로 돌아온다. 문이 닫히는 순간 나의 용기는 작게 부서진다. 부스러기들이 바닥에 흩어지고 나는 그것들을 맨손으로 줍다가 손바닥에 아린다.
그렇게 새벽은 간다. 닭이 울지 않아도 마음은 시간을 안다. 아침 차례가 시작된다. 절을 올리고 술잔을 세 번 따르고 향을 올리고 순서대로 상을 내린다. 누군가가 중얼거린다. 그래도 올해는 날이 맑네. 사람들은 날씨 얘기를 좋아한다. 날씨는 누구의 탓도 아니기 때문이다. 나는 내 마음의 날씨를 말하지 못한다. 내 마음은 구름이 끼고 바람이 불고 비가 오다가 갑자기 사라진다. 누가 묻지 않으니 누구도 모른다. 식사를 시작하고 작은 어머니가 내게 묻는다. 친정은 멀지? 올해도 못 갔니? 나는 숟가락을 내려놓는다. 웃으며 대답한다. 네, 올해는 조금 바빠서요. 바쁘다는 말은 유용하다. 사정도 변명도 핑계도 될 수 있다. 그 말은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나를 지치게 한다. 식사가 끝나고 아이가 달려와 내 품에 안긴다.
엄마, 할머니 집 재미있어요.
나는 웃는다. 아이의 말은 진실이다. 아이에게 이 집은 늘 사람 많고 먹을 것 많고 칭찬이 많다. 아이의 웃음은 내 마음의 방패다. 이 웃음을 지키기 위해 나는 또다시 내 마음을 뒤로 민다. 점심이 지나고 친척들이 하나둘 떠난다. 설거지를 마치고 나면 오후가 비어있다. 그 빈 시간은 가장 위험하다. 마음이 뻥 뚫린 자리에 엄마 생각이 쏟아져 들어온다. 나는 방에 들어가 문을 반쯤 닫고 엄마에게 톡을 보낸다. 엄마, 전화돼? 메시지가 읽힘으로 바뀌기도 전에 엄마가 전화를 걸어온다.
그래, 우리 딸.
엄마, 뭐해?
명절 제사는 잘 끝냈어? 낮잠이나 좀 자려고. 내가 바쁠까 봐 전화 못했지.
나는 숨을 고르고 입술을 깨문다. 엄마, 나 올해도 못 갈 것 같아. 엄마는 잠시 말이 없다. 그 침묵은 어젯밤의 그것과 다르다. 오늘의 침묵은 받아들이기 전에 스치는 서운함의 그림자다. 그래, 일 있겠지. 너는 내 자리에서, 그래. 말끝이 흐려진다. 엄마는 끝내 괜찮다는 말을 찾지 못한다. 나는 그게 더 아프다. 괜찮다는 말도 아프고 괜찮지 않다는 기색도 아프다. 나는 어느 쪽에서도 안식처를 찾지 못한다. 엄마 주려고 유자차 샀어. 다음에 갈 때 가져갈게.
그거야 뭐 마트에도 팔지.
엄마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말은 나를 흔든다. 엄마는 내가 들고 갈 작은 병보다 내가 들고 갈 시간을 원한다. 병은 무게가 있고 시간은 더 무겁다. 나는 무거운 것을 자꾸만 가볍다고 말하며 살았다. 그 가벼움이 내 어깨를 더 움츠리게 했다. 그날 저녁 남편과 나는 식탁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는다. 남편이 조심스럽게 묻는다.
아침에 엄마랑 얘기하는 거 나 다 들었어. 미안해.
내가 먼저 자기한테 가보자고 얘기를 했어야 했는데.
괜찮아. 나는 반사적으로 말한다. 괜찮아. 는 우리 집에서도 자주 쓰는 말이다. 그 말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는다. 남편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눌러 숙인다.
내가 내년에는 진짜로 계획을 미리 세워볼게. 엄마께도 말씀드리고 우리 어머님 댁에도 꼭 가자. 이번엔 자기가 한 번만 이해해줘. 진짜 미안해.
나는 그 말이 고맙다. 동시에 그 말이 너무 익숙하다. 계획은 늘 다음을 향하고 지금은 늘 미뤄진다. 나는 여전히 다음의 어깨에 손을 얹고 서 있다. 다음은 오지 않거나 와도 조금 다르게 온다. 밤, 모두가 잠든 뒤 나는 거실 불을 끈다. 어둠 속에서 휴대폰 액정이 또렷하다. 엄마와 나눈 대화창을 오래 내려다본다. 너무 많은 미안과 괜찮아가 번갈아 적혀 있다. 단어들이 서로에게 기대어 있다가 결국은 바닥으로 가라앉는다. 나는 채팅창에 한 줄을 더 적는다. 엄마, 사랑해. 전송을 누르고 바로 후회한다. 너무 늦고 너무 짧다. 그러나 엄마는 금방 답을 보낸다. 나도. 두 글자. 그 두 글자는 작지만 방 안의 공기를 조금 따뜻하게 바꾼다. 나는 그 공기에 얼굴을 묻고 잠깐 눈을 감는다. 명절 마지막 날 아침, 어머니가 나를 부르신다. 부엌의 한쪽 의자가 비어있다.
앉아봐라.
어머니가 따뜻한 보리차를 건넨다. 어머니의 손등에 잔주름이 얇게 겹쳐 있다. 나는 그 손등을 잠깐 바라본다. 어머니가 말을 꺼낸다.
내가 어렸을 때는 우리 엄마도 나 붙잡아 놓고 그랬다. 시집 오면 그냥 시댁에서 명절 보내는 거라고. 그래서 너한테도 당연하게 말했는지도 모르겠다.
나는 놀란 눈으로 어머니를 본다. 어머니는 시선을 내 눈 위로 한 뼘쯤 올리고 먼 곳을 본다.
내 엄마도 그리울 거지. 나도 내 엄마 그리웠거든. 명절 내내 부엌에서 음식을 만들면서 생각났어. 근데 그때는 말할 수가 없었어. 말하면 다들 표정이 변했거든. 내가 이 집에 마음을 못 주는 사람처럼 보였거든.
어머니가 한숨을 내쉰다. 커피 찻잔에서 열이 올라온다.
내가 새벽에 나가려던 거 알았다. 내가 말렸지. 근데 밤새 생각했다. 내가 누구를 위해 그랬는지.
나는 입술을 깨문다. 어머니의 말은 내 가슴에 조용히 가라앉는다. 어머니가 고개를 숙이고 내 손을 본다.
내년에는 미리 얘기하자. 너희 친정에도 가고. 이번에는 내가 못했다. 미안하다.
어머니의 미안하다는 낯설다. 그리고 눈물이 날 만큼 반갑다. 나는 급히 눈을 깜박인다. 울면 이따 전 부칠 때 눈이 부을까봐 그런 생각을 한다. 며느리의 눈물에도 실용주의가 붙는다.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 네, 어머니. 그 대답에는 많은 뜻이 있다. 안도의 숨, 뒤늦은 용서, 어머니를 향한 고마움, 그리고 나를 향한 약속. 나는 내 자리에서 조금 일어나 나를 다른 자리에 앉혀본다. 그 자리는 내가 선택한 자리다. 아주 작은 자리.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바람이 통하는 창가와 같다. 점심 무렵 엄마에게 전화가 온다.
추석 명절 마무리 잘하고 있니?
엄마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조금 밝다. 어머니가 내일 같이 가자고 하셨다는 이야기를 하자 엄마는 잠깐 말이 없다가
그래? 그럼 내가 갈비찜 조금 해둘까?
라고 묻는다. 조금이라는 말이 참 좋다. 엄마는 늘 조금씩 나눠준다. 사랑도 음식도 걱정도. 나는 그 조금이 모여 나를 살린다는 걸 안다. 명절 마지막 저녁, 설거지를 마치고 나니 손가락 끝이 또 불었다. 어머니가 연고를 내밀어준다. 이거 발라. 나는 연고를 얇게 펴바르며 손등을 문지른다. 그 순간 어머니가 나를 부른다.
얘야.
네, 어머니.
고맙다.
나는 흠칫한다. 고맙다는 말은 명절 부엌에서 드물다. 일은 당연한 것이 되고 수고는 관습이 되며 고마움은 생략된다. 생략된 말들이 부엌에 증기가 되어 다 녹아버린다. 그런데 어머니는 말했다. 고맙다. 나는 그 말 앞에서 잠깐 서 있다가 천천히 허리를 숙인다. 저도요, 어머니. 그 밤 나는 다시 엄마에게 문자를 보낸다. 엄마, 내년 추석 전에 미리 갈게. 약속할게요. 그리고 문장을 하나 더 덧붙인다. 이번 주말에 어머니랑 같이 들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엄마의 답은 곧 온다. 그래. 그럼 나는 유자차 말고 대추차 끓여놓을게. 너 목소리 잠깐 쉬라고. 엄마는 끝내 걱정으로 농담을 만든다. 나는 그 농담에 기대어 잠든다. 명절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아이가 잠들고 남편은 라디오를 낮은 볼륨으로 틀어놓는다. 창밖에 가을 하늘이 허옇게 멀어진다. 나는 내 장바구니를 떠올린다. 올해도 많은 걸 담았지만 중요한 하나를 빠뜨렸다고 생각했다. 나의 시간, 나의 자리, 나의 목소리. 그러나 아침의 대화, 어머니의 미안하다와 고맙다, 엄마의 나도라는 답장, 남편의 다짐. 그 작은 조각들이 내 장바구니 바닥에 차곡차곡 쌓여있다. 이제 그 무게를 나는 정확히 느낀다. 무겁지만 피하지 않는다. 무게가 있어야 내가 있는 곳을 안다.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낯익은 우리 집 냄새가 난다. 세제와 햇빛이 섞인 아무 향도 아닌 향. 나는 신발을 벗으며 잠깐 서 있다. 그동안 명절은 내게 시험지 같았다. 정답이 있는 문제를 마치듯 정답대로 굴러가는 하루. 그러나 시험지에는 여백이 있었다. 나는 그 여백에 작게, 아주 작게 적는다. 내년에는 내일을 미루지 않기. 서툴고 느리지만 나는 약속을 문장으로 만든다. 문장에는 주어가 필요하다. 나는 그 주어를 나로 적는다. 부엌으로 걸어가 물을 올린다.
주전자에서 김이 난다. 이번엔 한숨이 아니다. 엄마에게서 받은 레시피대로 유자차를 컵에 탔다가 뚜껑을 덮는다. 다음에 갈 때 가져갈 병을 한쪽에 세워둔다. 작은 병 하나. 그런데 이번엔 다르다. 병만 들고 가지 않을 것이다. 나의 시간을 들고 가리라. 나의 목소리를 들고 가리라. 누가 묻지 않아도 내가 먼저 말하리라. 엄마, 우리 갈게요. 말은 입술을 떠나야 말이 된다. 다음 추석 그 말이 우리의 문을 열 수 있도록 나는 오늘부터 내 마음의 경첩을 기름칠한다. 소리 없이 열리고 닫히도록. 그리고 필요할 때는 소리 나게 열리도록. 내가 있는 자리와 내가 원하는 자리가 멀지 않도록 나는 내 발로 걸어간다. 창밖으로 바람이 분다. 가을은 늘 투명한 얼굴로 찾아온다. 나는 그 얼굴을 오래 본다. 명절의 소음이 내 뒤로 멀어진다. 나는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내 안에서 문을 연다. 그리고 그 문을 지나 엄마에게로 가는 길을 머릿속 지도로 그린다. 길은 멀지 않다. 다만 마음이 허락할 때 가장 가까워진다. 나는 내 마음을 설득한다. 어제보다 조금 더 내 편이 되자고. 그리고 어쩌면 내년 추석에는 나는 진짜로 엄마의 현관 앞에 서 있을지도 모른다. 초인종을 누르는 손끝이 떨리겠지만 그 떨림을 두려워하지 않기로 한다. 두려움도 사랑의 형태니까. 나는 문 앞에서 숨을 고르고 마음속으로 먼저 인사한다. 엄마, 나왔어요. 오늘 이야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사연을 만들어갑니다.